문학 지문은 항상 조금 어려운 거 맞습니다. 우리는 이 사 단계 요거를 목표로 해야 돼요. 그럼 사 단계 해석은 뭐냐면요, 압축해서 핵심을 파악을 하는 건데, 여러분 근데 무슨 말 이해되세요? 근데 여러분 똑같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데이빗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 디지털 에스에이티에서 reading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 어, 오늘 주제는요, 보시다시피 문학 지문입니다. 그래서 문학 지문에 대한 솔루션을 제시해주고 싶어요. 그러면 오늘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은 첫 번째로는 어떻게 좀 읽어야 되는지, 뭐에 집중을 하고 읽어야 좀 잘 읽히는지 그거를 파악을 하고요. 두 번째로는 더 중요한 건데, 어떻게 보면은 이제 여러분이 문학 지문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지금 정확히 어느 정도 수준인지 그거를 파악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문학을 이해를 할 때 좀 크게 봤을 때 단계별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 이렇게 있고, 보시는 것처럼 단계가 올라갈수록 조금씩 더 이해를 하는 거죠. 요거를 그냥 좀 바로 좀 보여드리면은 지문에서는 이렇게 이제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보시다시피 일 단계는 이 분홍색을 이해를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문장의 진짜 핵심적인 부분만 이해를 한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디테일을 조금 더 붙여가지고 조금 더 자세히 이해를 한 게 이 단계 파란색까지 포함한 거, 그리고 삼 단계가 진짜 이제 긴 모든 디테일까지 다 포함을 해서 다 문장 전체를 이해를 했다라고 할 수 있는 단계입니다. 여기에 제가 뒤에 이렇게 회색 처리한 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문학 지문 읽을 때 꼭 기억하세요. 이거 문학 지문 읽을 때 항상 이해하는 게 캐릭터 위주가 돼야 됩니다. 그 말은 즉슨 이렇게 어떤 장소에 대한 묘사가 있으면은요, 완전 무시하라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그냥 아, 뭐 장소에 대해서 말하고 있구나, 그 정도만 파악을 해도 여러분 충분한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어, 그래서 오늘은요, 지금은 이 위에 있는 캐릭터 부분에 대해서 볼 겁니다. 자, 이제 단계별로 해석을 보면은요, 어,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분홍색 일 단계 위주로 먼저 보면은 Lily had no real intimacy, 그러니까 뭐랑 좀 친하지 않았다는 거죠. She had a passion, 뭘 느낄 수 있었다. 여러분 여기서 passion이 열정으로 알잖아요. 옛날 글에서는 뭘 느낀다, 감정 그런 뜻으로 많이 쓰입니다. 그리고 could be keenly sensitive to, 내가 무언가에 sensitive 하다는 건 그거를 좀 느끼거나 파악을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뭔가를 좀 뭐 파악을 할 수 있었다. 그쵸? 그리고 두 번째 문장을 보니까 the landscape, 어떤 풍경, seemed an enlargement, 뭔가를 좀 확대한 것 같았다. 그리고 she found something, 뭔가를 좀 발견했다, 이런 거죠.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이해를 하면은 이제 이 단계까지 가는 거죠. 그러니까 뭐랑 친하지 않아요? 자연과 친하지 않았고, 그쵸? 뭘 느낄 수 있냐면은 자기한테 맞는 게 무엇인지, 알맞은 것이 무엇인지, the appropriate 한 게 무엇인지 파악을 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걸 파악하냐면은요, could be keenly sensitive to a scene, 어떠한 풍경, 어떠한 풍경을 잘 파악을 했다는 거죠. 그리고 아래에 펼쳐진 풍경이고요. 그게 지금의 기분을 확대한 것 같았다, 이 말이죠. 그리고 거기에서 자기 자신의 일부를 뭔가를 발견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주황색까지 삼 단계까지 가면은요, 그러니까 이제 어떤 풍경을 파악을 했냐? 그녀가 느끼는 것과 잘 맞는 배경이 될 수 있는 그런 풍경을 뭐 파악을 했다, 느꼈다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어디에서 뭘 발견했냐? 고요하고 광활하고 저 멀리 뻗어가는, 그러니까 여기 나와 있는 calmness, breadth, long free reaches 이런 게 있는 풍경 속에서 뭔가를 발견했다 이 말이죠. 여러분, 근데 무슨 말 이해되세요? 사실 여러분, 여기에서 딱 해석이 끝나잖아요. 이거는 내가 진짜 이해를 했다라고 사실 할 수는 없어요. 왜냐면은 이거나 이거나 한국어로 돼 있을 뿐이지 진짜 이제 이해를 보여주는 내용은 아직 없거든요. 사실 여기에서 여러분 단계가 하나 더 있습니다. 우리는 이 사 단계 요거를 목표로 해야 돼요. 그럼 사 단계 해석은 뭐냐면요. 이렇게 내가 내용 디테일을 파악을 할 수 있으면은 이거를 진짜 압축해서 핵심을 파악을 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나올 수 있어야 되는 거죠. One sentence summary. 이 말이 하고자 하는 것보다 그녀는 자연에서 자신의 내면을 보았다. 이게 이 문단의 핵심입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이제 실제로 읽을 때는 저렇게 자세하게 모든 걸 파악하기는 힘들겠죠. 그쵸? 그러니까 실제로 읽을 때는 이제 좀 읽어가면서 어, 내 포커스는 어디에 있냐? 캐릭터, 캐릭터가 누구인지, 뭘 하는지, 뭐 어디에 있는지 그런 거에 파악을 하면서 그냥 그 읽는, 읽는 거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첫 번째 문장 같은 경우에는 뭐 실제로는 이렇게 좀 파악이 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she could be sensitive. 왜 여기서부터 볼까요? 뭐 but이 여기 여기 contrast but이 있으니까 중요하겠죠. She could be sensitive. 뭔가를 좀 파악을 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뭘 파악을 한다는 거죠? To a scene that's a fitting background. 자기한테 좀 맞는 그런 배경이 되는 그런 장소인가 봐요. 자, 그리고 뭐에 잘 맞냐면은 자기 sensation, 자기 감정에 잘 맞다는 거죠. 그럼 이거를 봤을 때 이걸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뭐 사 단계까지는 아니더라도 간단하게 삼 점 오 단계를 생각을 하면은 여기서 말하는 거는 아, nature 이 얘 감정, Lily의 feeling이랑 뭔가 똑같다 이 말이죠. 다음 문장도 보시면은 the landscape, 풍경이죠. Nature seemed an enlargement of present mood. Present mood가 뭐 내 기분이잖아요. 그쵸? 그 내 기분이랑 뭐랑 landscape랑 비슷하다는 거죠. 그냥 landscape에서 자기의 무드가 보였다는 거니까. 이거 역시 nature, 이 Lily's feeling이랑 같다. 이거를 보여주는 거죠. 그럼 이제 문제를 보면은 자, 문제 이렇게 나와요. Which choice best describes the function of the underlined sentence in the text as a whole? 여기에 이 두 번째 문장이 밑줄 쳐져 있죠? 이거의 function, 목적을 물어보는 건데 자, 음, 우리는 이미 필요한 게 파악이 됐어요. 하나씩 보겠습니다. A. Creates a detailed image of the physical setting of the scene. 아니죠, 그렇죠? 우리가 찾는 거는 뭐예요? Nature이랑 Lily's feeling이랑 뭔가 일치한다는 거, 그거죠. Uh, establishes that a character is experiencing an internal conflict. Internal conflict 뭔가 그, 그 뭔가 좀 충돌하는 것까지는 아직 안 나왔어요, 그렇죠? 그냥 nature이랑 feeling이랑 같다 이거였어요. Makes an assertion that the next sentence then expands on. 우리는 아까 사실 다음 문장 날렸잖아요. 필요 없으니까. 얘도 아니고. 그러면 D. Illustrates an idea that it's introduced in the previous sentence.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말이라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럼 당연히 그러면은 여기에서는 이전 문장에 나왔던 내용을 반복, 강조해주는, 추가로 설명해주는 그런 문장이 되겠죠. 자, 여러분, 이제 우리가 그 다음 지문 몇 개를 읽을 건데 그 전에 좀 중요한 내용도 한번 정리해보고 가죠. 계속 나왔던 얘기가 뭡니까? 문학 지문 핵심 요소가 뭐죠? 여러 번 얘기했죠? 캐릭터입니다. 그리고 캐릭터가 누군지, what, 뭘 하는지, 어디에서 뭘 느끼는지, 뭘 생각하는지, 어, who, what, where 이 세 가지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럼 우리가 다음 지문을 읽을 때도 여러분, 자, 아까 말한 것처럼 one sentence summary로 압축하려는 걸 목표로 하고 그리고 디테일을 읽을 때는 캐릭터 위주의 디테일에 집중을 한다. 아시겠죠? 자, 요 지문 보겠습니다. 음, 이거는 보니까 이제 여기 위에 그 정보를 주는 데서 이렇게 나와 있네요. Narrator is a governess at Thornfield Hall. 여러분, governess가 뭐죠? 그러니까 그 옛날에 자주 있었던 가정교사죠. 같이 이제 살면서 가르쳐주는 그런 선생님. And Adele is her student. 학생이네요. 보니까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음, Adele had no great talents. 그러니까 뭐죠? 그러니까 뭐 잘하는 게 없다는 거죠. 그렇죠? No marked traits of character, no peculiar development of feeling or taste, um, which raised her one inch above the ordinary level of childhood. 그러니까 여기에서 그냥 좀 그 일반적인 ordinary level 수준으로 수준 이상으로 높여주는 그런 특징이 없었다는 거죠. 그 사실 여러분, 여기 보시면은 뭐 no great talent, no marked traits 반복적이잖아요. 얘네들은 너무 신경 안 써도 돼요. 왜? 반복적인 구조면은 같은 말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는 뭐 특별히 잘하는 게 없었고 그래서 뭐 특별히 다른 애들보다 나은 게 없었다 이 말이죠. 자, but 나왔죠. 중요하죠. But neither had she any deficiency. 그러니까 그렇다고 해서 deficiency, 모자란 점이 있던 것도 아니었어요. 그래서 다른 사람들보다 above도 아니었지만 below도 아니었다는 거죠. 다음 문장 볼게요. She made reasonable progress. 그냥 뭐 적당히 그냥 뭐 발전했고요. 그리고 entertained for me a vivacious, not very profound affection. 나를 향해서 affection, 좋은 감정이 있었고 그리고 그래서 inspired me, 나, 나한테서 어떤 감정을 불러일으킨 거죠. 뭐를? With a degree of attachment. Attachment는 이제 사람과 사람과의 어떤 관계의 그 관계가 얼마나 가까운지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어느 정도 가까웠다. Degree of attachment sufficient. 그러니까 어느 정도 그냥 뭐 서로 잘 지내기에 괜찮은 정도였다는 거죠. 그럼 이거를 지금 우리가 쭉 압축해가지고 압축해가지고 한 문장으로 만들면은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자, 생각해 보셨나요? 요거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Adele is average. 그러니까 뭐 첫 번째 문장 그거였잖아요. 얘는 좀 평범한 애다. 어, 그리고 and the narrator is generally okay with her. 막 딱히 엄청 좋아하는 건 아니지만 그렇다고 싫어하는 것도 아니죠. 그렇죠? 음. 요게 이제 우리의 one sentence summary 핵심이라 볼 수 있겠습니다. 요러, 요거를 파악을 하면은 이제 문제를 풀 때 여러모로 편해집니다. 이제 문제를 좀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문제가 What is the purpose of the underlined terms? Underlined terms가 여기 나와 있죠? Simplicity, prattle. 음. 이런 식으로 여러분 문제가 나오면은요. 자, 이런 식으로 그 특정 단어들에 대해서 목적을 물어보면은 그 문장 자체가 굉장히 중요하기도 해요. 아까 읽었던 문장이죠? By her simplicity, gay prattle and efforts to please 이런 것들을 통해서 by니까 inspired me, 그러니까 나한테서 뭘 불러일으켰다는 거죠. 무엇을? With a degree of attachment. 아까 말한 것처럼 그러니까 뭐 적당히 좋아하게 됐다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사실 이제 우리가 이걸 알고 있으면은 이미 그냥 A 봤을 때 acknowledge certain endearing qualities 너무나도 당연히 되는 것 같죠. 그렇죠? 그래서 혹시 모르니까 이제 B, C, D까지 확인해 보면은요. B 같은 경우에는 particular deficiency라고 하는데 아까 그래 평범하다고 했지. 그렇다 평범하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잘하는 것도 없고 특별히 모난 것도 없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child's teachable nature. 그러니까 얘가 평범하다는 거였지. 얼마나 잘 가르침을 받는지 그거에 대한 말은 없었고요. 마지막으로 suggest the child's need for improvement. 뭐 improve 할 수는 있겠죠. 근데 여기에서는 그냥 평범하고 그냥 내러터이 적당히 좋아했다. 그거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얘도 아니라는 거를 알 수 있죠. 어, 이번 지문은 시입니다. 윌리엄 셰익스피어의 Sonnet 이십칠에서 나온 부분이고요. 음, 사실 뭐 시는 보자마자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근데 여러분 똑같습니다. 아까 말한 것처럼 캐릭터 위주로 여러분 내용을 파악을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얘기했던 이 one sentence summary로 좀 파악을 하면은 문제를 풀기 위해서 이해하는 거는 충분히 여러분 파악을 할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 문장 첫 번째 거부터 같이 한번 볼게요. Weary with toil, I hurry to my bed. 그러니까 좀 피곤한가 봐요. 그렇죠? 지금 I, speaker이 hurry to my bed. 침대로 가고 있어요. 그렇죠? A dear repose for limbs with travel tired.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침대 꾸며주는 거니까 대충 넘어가고요. But then begins, but 나왔죠? 중요하죠? 뭔가 시작을 한대요. 뭐가 시작을 하죠? A journey. 그러니까 여행이 시작을 해요. 어디에서? 음, 내 머리에서. 내 머리에서 여행이 시작을 하는 거예요. 오케이.
다음 보니까 for then my thoughts, 내 생각이 뭘 하죠? 음? 시작해요. Begin. 뭘 시작하죠? A pilgrimage to thee. 그러니까 내 생각이 지금 당신을 향해서, 그러니까 이게 이거를 지금 말해주고 있는 그 친구, 친구한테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문장 보니까 and keep my drooping eyelids. 그래서 내 생각이 내 eyelids를 어떻게 한다? open wide 하게 유지한다. 이 말이죠. 자, 여러분, one sentence summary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겠어요? 자, 여기서는 이렇게 말할 수 있겠죠. The speaker lies down and thinks about his friend, even though he's tired. 그러니까 뭐예요? 그냥 피곤하지만 침대에 누워가지고 친구에 대해 생각을 하고 있다. 요겁니다. 알겠죠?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볼게요. 자, 질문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What is the main idea of the text? 보니까 이제 A에서 the speaker is asleep이라고 하는데 여러분 돼요? 안 되죠. 생각하고 있다 그랬잖아요. 그쵸? 얘는 틀렸고요. 어, 그리고 이제 여기서 planning an upcoming trip. 여러분, 지금 생각이 가는 거지 실제로 어디 가는 거예요? 그것도 아니에요. 그쵸? 그리고 따지고 보면 planning도 아니네요. 왜? 왜냐하면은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요. 자, 그 다음에 음, C에서 speaker is too fatigued to continue a discussion. 이거 왜 안 되죠? 여러분, 지금 이 친구는 집에 와서 침대에 누워서 생각하는 거예요. 그쵸? 지금 말을 하고 있는 게 아니었고, 그러니까 continue 할 수 있는 discussion 자체가 없는 거죠. 그럼 이게 답이 되겠죠. Speaker is thinking about the friend, right? Instead of falling immediately asleep. 그러니까 정리했던 거랑 똑같이 나왔죠. 자, 여러분, 그 문학 지문은 항상 조금 어려운 거 맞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문학을 연습을 할 때 그냥 막연하게 해석만 하고 사전만 뒤지고 그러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생각을 하면서 캐릭터 위주의 사고를 통해서 한 문장을 압축하는 그런 연습을 조금만 더 하면은 오늘 한 것처럼 조금 더 쉽게 이런 지문들, 이런 문제들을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